안녕하세요. 떴다 언니의 도쿄 여행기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요. 첫째 날 여기저기 다녔더니 2만 보나 걸었더라고요. 찌뿌둥한 몸을 이끌고 클럽 라운지 가서 조식을 먹고 도쿄여행 둘째 날 시작했어요.
비 오네.
비가 와서 날씨가 춥고 벚꽃도 떨어지고 우산도 들어야 되고 힘들었지만 떨어지는 벚꽃 때문에 더욱 운치가 있었어요. 11월 말 12월 초 그때가 도쿄 단풍 시즌이거든요. 도쿄를 가신다면 이 호텔을 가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따로 단풍놀이를 안 가도 되고 호텔 정원, 아니 호텔 공원에서 충분히 단풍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네다 공항에서 가깝고 시부야 신주쿠 쪽이나 반대편 긴자 아사쿠사 쪽이나 어디든 한 번에 가는 전철이 있는 시나가와역도 가깝고요. 호텔 뒤편에 이렇게 멋지고 아담한 공원이 있어서 분위기가 좋은 프린스 사쿠라 타워 호텔 강추해요. 긴자에 도착했는데요. 미츠코시 백화점이 낯설지 않은 외관이죠. 지금 우리 신세계 백화점, 옛날에 미츠코시 경성지점이었죠. 그래서 외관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정시를 알리는 알람이 울리고 있었는데 우리 학교 다닐 때 수업 종소리랑 비슷하네요. 긴자에서 쇼핑하다가 예약해둔 긴자 맛집으로 갔어요. 예약 없이는 먹기 힘든 곳이라 일주일 전쯤 한국에서 미리 예약했고요. 2차 세계대전 때 전쟁 물자를 만드느라 소를 많이 키웠는데 소가죽은 전쟁 물품을 만들고 남은 고기는 이렇게 스테이크로 활용을 했어요. 그때 철판 teppanyakir를 처음 시작한 곳이 이 미소노 고베 본점이 있는데요. 한 5년 전 고베 본점에서 고베규를 먹었는데 비싸기만 하고 큰 감흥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그냥 와규 런치 세트를 주문했어요.
건네주시는 고기 받아 먹고 밥을 주문하면 되는데요. 밥은 마늘볶음밥으로 주문했어요. 마늘 잘게 다져서 밥이랑 같이 볶아주시는 건데 이게 진짜 완전 존맛탱이에요. 너무 맛있었어요. 밥을 쌀 한 톨 한 톨 볶으시는 느낌이었거든요. 맛있게 점심을 먹고 긴자 라인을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요. 서울의 인사동 같은 느낌 아사쿠사 거리를 걷고 있는데요. 저의 목적지는 이곳이 아니라서 그냥 지나가기만 했고요. 네, 마리오 카트 아사쿠사 지점에 도착했어요. 제일 처음 그때도 도쿄에서 탔는데요. 시나가와 지점에서 롯본기, 도쿄타워, 오다이바 코스 이렇게 도는 코스였는데 정말 재밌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사카에서도 탔었는데 오사카는 도심만 주행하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핵노잼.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시나가와 지점에서 똑같이 예약하려고 했는데 예약이 너무 힘들어서 아사쿠사 지점에 이것도 메일을 한 20통 보내면서 겨우 예약했었어요.
모자가 자꾸 벗겨져.
이제 카트 타고 출발했는데요. 카트 영상은 너무 길어서 제가 전부 2배속으로 빨리 감아놨거든요. 참고해주세요. 절대 이렇게 빨리 달리지 않아요. 신호 받아서 정차하고 있을 때는 가이드가 이렇게 종종 사진을 남겨줘요. 그래서 드라이브 다 끝나고 나면은 그때 이제 사진 핸드폰으로 바로 보내주시더라고요. 횡단보도에서 이렇게 정차하고 있을 때는 또 지나가시는 분들이 사진 많이 찍어요. 그때 V도 해주고 캐릭터 옷을 입고 있으니까 누군지 잘 못 알아보잖아요. V도 해주고 웃긴 포즈도 취해주고 그랬어요.
정차할 때는 두 줄로 쓰고 출발할 때는 한 줄로 출발하고 이렇게 가이드가 앞에서 손으로 수신호를 해줘요. 이쪽 동네가 도로 상황이 안 좋더라고요. 카트에 쇼바라고 해야 되나? 이제 충격 흡수해주는 게 없으니까 도로 놓으면은 그대로 다 느껴가지고 좀 많이 튀었어요. 스카이트리 보며 스미다강 다리를 건너는데 정말 신났었어요. 이렇게 카트 타고 차 타고도 건너는 거랑 카트 타고 건너는 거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추웠지만 바람 맞으면서 건널 때 정말 신났었어요. 파킹을 잠시 하고 자유시간을 주는데요. 스미다 공원에서 벚꽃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날씨가 흐려서 파란 하늘이 아니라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벚꽃 가득한 스미다 공원은 정말 예뻤어요. 똥덩어리 같다고 해서 일명 똥 건물이라고도 하는 아사히 빌딩 옆을 지나갔어요. 옆에 황금색 건물은 맥주랑 맥주 거품을 표현한 맥주잔을 표현한 건물이거든요. 맨날 건너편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옆을 지나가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었어요.
끝날 때쯤 비가 와서 다행이었는데 그래도 비가 좀 우두두 많이 떨어졌거든요. 코스튬을 입고 있어서 옷은 안 젖었는데 악셀레이터 브레이크 밟는 신발은 정말 쫄딱 젖고 고프로에도 이렇게 빗자국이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그냥 걸어서 둘러보기만 했던 아사쿠사와 우에노를 카트 타고 달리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지역으로 카트 도전해보려고요. TV에서 본 맛집을 찾아갔는데요. 분위기도 너무 정신없고 비도 오는데 피곤하고 근데 우리 입맛에도 그닥 안 맞고 피곤해서 그냥 일찍 호텔로 돌아간 둘째 날이었어요.